안녕 여러분, 나미춘 윤태진입니다.
지난주 겨울 간식 귤 정말 실망입니다.
왜요?
나미춘에게 어묵은 그저 술안주일 뿐입니까? 라고 이석우 기자와 함께하는 그 겨울철 간식 월드컵, 겨울철 길거리 음식 베스트 뽑는데 결승에 귤과 어묵, 그러니까 오뎅 이게 올라갔거든요.
네. 아.
근데 시민 논객인 윤태진 씨가 귤 손을 들어주는 바람에
거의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였어요, 진짜로. 근데 저는 귤을 선택했습니다. 귤은 진짜 앉은 자리에서 한 30개도 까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로.
아 그래요?
네.
개인적인 느낌.
네.
지금도 4개 까드셨네요.
네, 다 먹었습니다.
예, 하나 더 드릴게요.
<laughs> 아니, 고맙습니다.
예.
네. 아니, 그나저나 배디, 저 그 영상 봤어요.
뭐요?
주시은 아나운서가 언니 큰일 났어요. 빨리 풀어요. 막 이러면서 저 둘이 노래방 간 거 영상 봤는데.
네네. 얼마나 귀엽나요? 정말 본 사람들이 어떻게 이 윤태진과 주시은 두 콤비가 더 좋아졌다는 글만 많아요. 이거는 무조건 더 좋은 거잖아요.
너무. 근데 저 너무 끔찍했어요. 내가 저렇게 노는구나.
뭐가요?
<laughs> 자세히 처음 봤는데 아, 이것이 무엇인가.
무조건 플러스라서.
<laughs> 시은이는 벽에서 꿈틀꿈틀거리고 있고 자꾸 왔다 갔다 거리고 있고.
예. 제가 그 손이 빠른 품맥골 PD에게 넘겨서 아주 깔끔하게 편집을 매끈하게 해서 이제 인터넷에 올라와서.
네. 네. 그래서 저도 깔끔하게 편집된 그 배디의 음원 파일을 넘기기로 했습니다. 네. 한 40초 정도 되더라고요. 딱 그 노래 부분만 딱 잘랐더니 네, 여러분 기다리세요. 네. <laughs> 큰 거 나갑니다.
혼자만의 사랑은 슬퍼지는 거라 말하지 말아요. 방송 끝나고 저랑 따로 얘기 좀 하시고. 아니 저는 좋은 혜택을 드렸는데 저한테는 타격을 주시는 건 말이 안 되죠.
이것도 좋은 거예요. 이게 왜 타격입니까?
네.
네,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겁니다.
이게 나라다라고 하신 분 있고, 네.
네, 이제 배디의 인기가 여기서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
아, 어쨌든 저도 예비 그 안전장치를 몇 개 해놨기 때문에 윤태진 씨가 방송 끝나고 저에게 회유될 가능성이 120%다.
또 했어요?
예, 보도록 하고요.
더 이상 부른 게 없는데. 네.
땡튜브가 운영되고 있나요? 뭐 지금 근황이 안 올라오던데?
네. 잘 운영되고 있는데.
그래요?
<laughs> 아마 뭐 영상이 하루에 하나씩은 안 올라가지만, 네, 또 브이로그 올리려고 편집 막 하고 있어요. 네.
맥주 마시는 ASMR 방송을 하나 올렸던데, 네, 저도 봤거든요.
네. 좋더라고요. 맥주 마시니까 <laughs> 너무 좋더라고요.
뭐가 좋다. 본인이 좋은 거지. <laughs> 듣는 사람들도 땡겨서 맛있다는 분들도 있고.
좋았을 겁니다.
네, 저는 하도 그냥 마시기만 한 줄 알았는데 중얼중얼 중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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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가지고 저 사람 저 거의 안 취한 사람인데 왜 저러지?
네. <laughs> 말이 많아져. TMI.
예.
<laughs>
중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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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얼. 그래서 상당히 특이했습니다.
뭔가 <laughs> 네.
네. 자, 코인 노래방님, 편집이 오래 걸리는 초보 땡튜버.
아, 왜 이렇게 나는 어렵지? 다들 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저만 어려운 것 같아요.
네, 좀 빨리빨리 <laughs> 배우시고요.
네. 그러니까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
자, 불편한 것은
자고 있다가 갑자기 옆에서 문을 콱 <laughs> 진짜 자고 있는데 어? 하고 일어날 정도로 문콕을 막 콱 하는 거여서 뭐야? 이랬는데 오빠가 뭐라 뭐라 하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어. <laughs>
문콕을 저도 좀 안 좋아하는데 그 정도였나요?
너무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전 문콕에 별로 민감하지 않거든요. 근데 진짜 엄청 크게 팍! <laughs> 아니야, 진짜.
그렇게 안 열었는데. 아, 이게 그 차가 기본적으로 문을 이 딸깍 따면 열리는 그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.
그쵸. 근데 제 차도 작은 차고 언니 차도 작은 차여가지고, 그치 언니? 공간이 이만큼 넓었거든요.
이렇게 이만큼 넓어.
<laughs> 근데
아, 그거는 그거다. 열 때 문콕이 아니라 이 정도로 자동으로 열리는 만큼 있잖아. 그거 열고 내가 나오다가 조금 밀었나 보다. 그래서 그게 콕이 됐나 보다.
끼어갖고 끼어서 <laughs> 콱 하고.
전에 한번 엉덩이가 껴가지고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. 이렇게 문이 딱 열렸을 때 요만큼 옆차가 너무 바짝 대져 있어가지고 요만큼일 때 이렇게 딱 나오는데 하체가 걸리면 진짜 죽을 맛이에요.
민트 먹을래 오빠? 민트 먹을래?
어둠 속에서 윤태진이 걸어오는데 화환이 걸어오는 줄 알았어. 그래서 조망구가 화환 들고 오는 줄 알았어.
<laughs> 예쁘단 얘기죠?
네.
네.
여러분, 안녕.